혹시 갱년기 피부 노화나 기미로 고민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중년TV의 행복요정입니다. 행복한 중년을 예약하고 싶으시다면 행복한 중년TV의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제가 오랫동안 애용하고 있는 기미 지우개 트란시노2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족 중에 의료인이 있어서요. 제가 가끔 건강 문제가 있거나 영양제를 복용하고 싶을 때는 조언을 많이 구하고는 합니다. 40, 50대에 접어들면서 갱년기를 맞이하게 되고요. 기미나 피부 노화 등을 절실하게 느낄 때가 많이 생기는데요. 저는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 처음으로 기미가 생긴다는 것을 인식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런데다가 젊어서부터 지금까지 야외 활동과 야외에서 하는 스포츠를 즐기고 있어요. 또 앞으로도 계속 야외 활동을 즐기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젊었을 때는 특별히 관리하지 않더라도 큰 고민이 없었는데 점점 짙어지고 있는 기미를 어느 순간에 느낄 수가 있답니다. 갱년기의 호르몬 변화나 야외 활동을 통해서 얻게 되는 자외선으로 인해서 기미가 생길 수도 있지만요. 기미가 생기는 다른 세 번째 원인으로는 또 스트레스성 기미가 생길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자외선을 피해서 야외 활동을 전혀 안 하고 실내에만 있을 수도 없고요. 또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 완전히 마음 편하게만 지낼 수는 없잖아요. 평범한 일상생활을 누리면서도 그 가운데서 대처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제가 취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피부과에서 권하고 있는 자외선 차단제를 수시로 바르기예요. 자는 시간만 빼고는 실내에서도 생활자외선이 있기 때문에 수시로 덧발라줘야 한다고 담당 피부과 선생님이 얘기하셨거든요. 이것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제가 30대부터 지켜오는 철칙이기도 합니다. 일상생활을 유지하면서 기미에 대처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요. 가장 흔하게 할 수 있는 피부과에서의 레이저 토닝 시술입니다. 1, 2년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받아두는 것은 40, 50대 이후에 중년들에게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레이저 토닝에도 다양한 바늘수가 있기 때문에요. 전문의와 상담하신 후에 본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토닝 시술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1, 2주에 한 번씩 3달 정도의 텀으로 반복시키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활을 고려하셔서 주기적인 텀을 예산에 확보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상생활을 유지하면서 세 번째로 대처할 수 있는 기미 대처법은요. 바로 트란시노라고 하는 먹는 치료제를 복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방법으로는 먹는 치료제가 아니라 바르는 치료제로서의 닥터라벨라 화이트닝 인센티브 액티베이터가 있는데요. 이거는 다음 편에서 다시 영상으로 만들어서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트란시노2 이야기를 하자면요. 2달 사용하고 2달 쉬고 2달 복용하고 2달 쉬고 이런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1년 내내 복용하면 안 된다는 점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돼요. 트란시노2는요, 이미 중년 여성들 사이에서는 입소문이 자자해서 이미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이 영상을 그런 분들이 보신다면 끄덕끄덕 하면서 맞아 맞아 라고 박수를 치실 것 같은데요. 조금 설명드려 볼게요. 트란시노2의 성분인 트라넥사믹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이 멜라닌 색소의 합성을 차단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기미가 새롭게 생성되는 것을 막아줄 수 있고요. 다양하게 침착된 색소 치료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트란시노2가 나오기 전에는요, 하루에 3번씩 복용을 해야 됐거든요. 그래서 3번을 먹어야 된다는 것도 상당히 힘든 일이기도 했었어요. 근데 2로 바뀌면서 성분 조절을 해서 아침 저녁 2번, 2알씩 먹는 방법으로 조금 더 편리해졌습니다. 특히 간반기미라고 하는 치료에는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라고 해요. 간반기미라는 것은요, 호르몬 불균형과 자외선으로 발생하는 기미를 치료하는 데에 탁월하다라는 뜻입니다. 주로 광대 주변이나 이마, 입 주변 같이 툭 튀어나온 부분 있죠. 햇볕을 기준으로 했을 때 먼저 닿는 부분이요. 얼굴을 입체적으로 봤을 때 광대, 코, 이마, 입술 이런 부분이 좀 튀어나와 있죠. 이런 기미에 잘 효과를 보인다는 것입니다. 트란시노를 복용하고요, 좋아지는 시점을 보면은요, 트란시노를 복용하고 색소 침착된 부분에 주변 피부부터 개선되는 것이 한 2주 지나면서부터 좋아지기 시작해서 한 달 정도 복용하고 나면은 효과가 눈으로 뚜렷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겨울, 요즘이요. 1월이나 2월에 제가 시작을 하고 요번 달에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요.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자외선으로부터 보호받기가 조금 편리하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또 8주, 2달 정도 사용하고 나면요, 85% 정도가 뚜렷하게 기미 개선 효과가 나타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개인차가 다 있기 때문에요. 복불복이 될 것 같기도 하지만 제가 주기적으로 사용해 본 바로는 트란시노만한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좋기는 하지만요, 봄이나 여름이 돼서 그 깨끗해진 피부로 다시 열심히 야외 운동을 즐기고 나잖아요. 그럼 몇 달 뒤에 8월쯤 되면은 다시 갈색빛이 올라오곤 합니다. 이것은 저의 경우예요. 제가 워낙에 야외 활동을 많이 하고 야외 스포츠를 다녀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개선이 되더라도 1년에 몇 텀씩 반복하고 있는 중입니다. 혹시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호르몬 변화 등으로 인해서 기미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참고해 보세요. 트란시노2 강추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행복하세요.